저는 오늘 아침 플러스 인생과 마이너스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생을 사는 모습을 보면 항상 긍정적으로 흑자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항상 부정적으로 적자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위기가 있고 어려움은 있죠. 하지만 결국에는 흑자 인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좋은 환경인데 여러 조건들을 충족시켜 줬음에도 마지막에는 적자 인생으로 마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게 된 사람은 원래는 부정적으로 적자 인생을 살 사람이었는데 예수 십자가 은혜 안에 살게 되면서 그 상황이 플러스로 바뀌어 흑자 인생을 살게 된 사람을 말합니다. 그 상황이 바뀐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되면서 그의 삶의 조건과 상황이 이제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이 그가 준비하고 노력하기만 하면 계속해서 흑자 인생을 살 수 있는 것, 그것이 예수를 믿는 사람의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어느 아버지가 초등학생인 아들을 데리고 주일 예배에 갔는데 목사님의 설교가 어려워서 그 아버지도 알아듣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초등학생인 아들은 열심히 설교를 듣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오면서 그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아들아, 나 오늘 너에게 감동했다. 난 설교 듣기가 힘들었는데 너는 어떻게 그 어려운 설교를 잘 들었니? 그래, 무슨 말씀을 하더냐? 그랬더니 그 아들이, 아버지, 저도 잘 못 알아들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었어요. 그러면 왜 그렇게 열심히 강단을 쳐다보고 있었니? 아버지, 목사님 뒤에 학교에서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플러스 표시가 있었어요. 십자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 플러스를 바라보고, 아, 예수 믿는 것은 플러스가 되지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구나. 예수 믿는 생활은 보탬이 되는구나. 그걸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깜짝 놀라면서, 야, 나 오늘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것보다 너에게 은혜를 더 받는구나. 그렇구나. 예수를 믿는 삶이란 플러스의 생활이지 마이너스가 아니구나. 그렇게 말했답니다. 참으로 합당한 말입니다.
이 교회는 십자가가 이렇게 우뚝 서 있는데 이 십자가 플러스를 말하죠. 우리 인생의 십자가가 이렇게 어, 딱 덧입혀지면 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그런 은혜들이 우리 삶에 가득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를 믿고 또 십자가를 의지하는 사람은 플러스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 신자의 삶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clears throat> 적자 인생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맨 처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을 때는 영적으로나 생활로나 축복의 인생, 흑자 인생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 우리 인간을 만물의 영장으로 그 형상을 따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맨 처음에 복을 주시고 맨 먼저 하신 일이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너희들이 무엇을 하든지 잘 되고 번창하라 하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마이너스 인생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또 잘못된 길을 갔을 때 그 상황이 나오는데 보면 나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지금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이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 소산을 그 소산을 먹으리라. 하나님께서 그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허용하시는 그런 어, 축복을 허락하셨는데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한 가지를 기억하기 위해서 선악과 나무는 저건 따서는 안 된다, 이 경계선을 두었는데 마귀의 말을 듣고 따먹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먹지 말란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하나님께서 저 열매를 먹으면 너가 죽게 되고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먹지 말라. 하나님이 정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땅이 저주로 받고 너가 수고하여 열매를 먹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다시 이것이 반복돼 나옵니다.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요 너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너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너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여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땅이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이 땅이 이게 옥토밭이 아니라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서 너의 삶에 힘든 것이 있을 것이다. 또한 너가 수고해야지 어 이제 그것을 먹게 될 것이다. 그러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떠나게 되자 사실 어, 우리 인간의 어, 삶의 토대는, 우리 인간의 존재와 모든 만물의 토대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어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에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마치 식물이 태양빛을 등지고 내가 태양이 없는 곳에 살겠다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되자 먼저 영적 생명이 끊어졌습니다. 그 생명이 마이너스가 되었습니다. 삶의 터전인 땅이 저주를 받게 되고 축복이 마이너스가 되었습니다. 하와는 잉태의 고통을 얻게 돼서 평안에 마이너스가 찾아왔습니다. 아담은 땀을 흘려 수고해야 먹을 것을 얻게 되어 그 즐거운 일이, 일은 원래 즐거운 것인데 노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부부간의 갈등, 형제의 갈등이 시작됨으로 행복의 마이너스가 되었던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는 언제나 복된 인생, 흑자 인생을 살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그들의 존재의 토대가 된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그리고 마귀의 뜻을 따라, 따르게 되자 마이너스 인생, 뭐든지 잘 풀리지 않는 저주스러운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예수님께서 마귀가 와서 하는 일을 설명하는데, 마귀는 도둑이 오는 것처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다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마귀가 온 것은 우리 인류에게 있는 것을 끊임없이 빼앗아서 적자 인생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의 삶에 사로잡히면 인생이 피폐해지고 어둠 속에서 허무한 삶을 살다가 인생을 마치게 되죠. 그것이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풍성한 인생, 흑자 인생을 만들었는데 마귀로 인해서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두 번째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가나안 땅을 정, 정탐하고 보고했던 열 명의 마이너스 인생과 여호수아 갈렙의 플러스 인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가까이 왔을 때 모세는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들이 정탐하고 돌아와 보고하는 것을 보면 플러스 인생을 사는 사람과 마이너스 인생을 사는 사람의 태도가 그 차이를 볼 수 있어요. 먼저 열 명의 정탐꾼이 보고를 하는데 그들은 부정적으로 보고합니다. 그 땅 주민이 강하고 그 성읍들이 크고 견고하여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우리에게 비교하면 우리는 메뚜기 정도밖에 안 되고 그들은 거인입니다. 이렇게 보고했어요. 또 비관적으로 보고했습니다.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처자들이 다 사로잡혀 죽임을 당하거나 아마 그들이 종이 될 것입니다. 라고 보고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들의 보고는 지금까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있었다는 사실, 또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신다는 그 승리의 약속을 받았으면서도 그것을 뺀 마이너스 보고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보고를 받은 온 백성들은 동화되어 불평과 원망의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그 열 명의 부정적인 보고를 들은 백성들의 이 혼돈과 원망이 그 다음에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일 절과 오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러니까 앞에 열, 열 명의 지도자들이 부정적으로 보고한 것을 듣고 두려움이 엄습해서 그들이 통곡에 울면서 차라리 우리가 애굽 땅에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을 텐데, 삼 절에 보면 어찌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려는가? 우리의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다시 과거의 그 길로 가자는 거예요. 종살이하러. 그러면 사 절에 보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를 바꾸고 다른 사람을 지도자 세워서 이 전진해 가는 것이 아니라 후퇴하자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오 절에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리니라.
자, 이 다급한 상황이 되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백성 중에 분연히 일어나서 희망적으로 이렇게 보고합니다. 그것 또한 민수기 십사 장 팔 절에 십 절에 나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백성들 앞에서 나서 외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자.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그들을 능히 이길 수 있다라고 이제 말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십 절에 보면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니라. 하나님이 직접 자신을 나타내시면서 누구의 뜻이 맞는지를 밝히시는 상황이 이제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열 명의 정탐꾼처럼 어, 믿음이 없는 사람은 삶을 마이너스적으로 생각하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에 대해서 말할 때 항상 부정적이고 이게 마이너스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밖에 안 남았는데 이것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쪽으로 말하죠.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 같은 믿음의 사람들은 인생을 플러스적으로 생각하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떤 상황에서도 예, 긍정적인 것, 밝은 면, 가진 것을, 우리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뭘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믿음, 예, 믿음의 사람이죠. 특별히 우리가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 것을 항상 계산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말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생각하든지 하나님 빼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항상 크게 계산해서 긍정적으로 말하고 희망적으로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는 분명 어려움이 있겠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문제보다도 더 크고 능하신 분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승리할 것을 생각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마이너스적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우리 인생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나는 못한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잘 안 될 것이다, 그 생각에 빠져서 결국 마이너스 인생을 살 뿐만 아니라 새로운 역사를 펼쳐가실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전진해가고 새로운 일을 펼쳐가실 하나님인데 그것을 함께 하지 못한 사람하고는 갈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알다시피 결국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간 사람은 구시대 사람으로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두 사람뿐이었고, 이들이 살아남은 후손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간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신들이 혼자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전능하신 하나님과 더불어서 플러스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황량한 광야를 바라봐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젖과 꿀이 흐르게 된다고 플러스 생각을 했습니다. 성이 높고 그 성읍에는 네피림 후손의 대장부들이 사는 그 철옹성 같은 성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더 대장부들을 이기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하는 그 플러스 생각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 플러스 생각이 바로 믿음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기뻐하셨습니다. 늘 하나님을 플러스에 생각하는 거예요. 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하신 분이다, 실제하신 분이다, 그분이 나를 통해 일하시면 무슨 장벽이라도 넘어갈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일하는 것이 기쁘다라고 해서 그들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러나 열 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같았지만 실제에서는 하나님 없이 생각하고 말한 것입니다. 실제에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실제에서는 다 정탐을 잘하고 와가지고 보고한다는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없이 그 일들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삶을 잊어버리고 자기 인간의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말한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 없는 생각이고 마이너스 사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데 그들과 함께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이 두 사람의 경우, 이 두 사례를 늘 깊이 생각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보려는 것은 예수를 구주로 믿는, 구원자로 믿는 우리들은, 크리스찬들은 이제 플러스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무슨 근거로 플러스 인생을 살 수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해 준 십자가가 바로 플러스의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있죠? 저 십자가가 이 플러스를 말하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 무엇을 보고 무엇을 발견합니까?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것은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우리 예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 왜냐하면 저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에 속죄양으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내신 거 아닙니까? 우리를 향한 사랑을 우리는 발견하죠. 그러나 십자가의 효력은 훨씬 더 깊고 다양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효력으로 인해서 그 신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원래는 하나님 앞에 죄인인 신분이었는데 의롭다함을 받은 의인으로서 당당히 나아갈 수 있게 됐고, 또 하나님과 관계없었던 이방인이었는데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 이제 서게 되고, 또한 하나님과 대적하는 원수의 삶을 살았는데 이제 십자가의 그 은혜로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영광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신분의 변화예요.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은 그 십자가 효력을 인해서 그의 삶의 환경, 그의 영적인 환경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제는 가시덤불과 엉겅퀴와 같은 저수스러운 환경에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시냇가에 심겨진 축복된 존재로 살고 참 생명의 포도나무이신 주 예수님과 연결된 가지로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시편에 보면 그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계속 이 하나님의 강가에 심겨진 나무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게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 믿는 사람, 믿는 사람은 바로 그의, 그의 삶의 이 자리가 하나님이 후원하고 지원하시고 도우시는 그 환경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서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우리는 참 생명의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다 연결되어 있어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그런 귀한 것들을 공급받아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이 우리의 실존이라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또한 우리 크리스찬은 주의 성령을 그의 마음속에 모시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그의 몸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의 복된 통치를 받는 백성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은 두 가지 영역이 있어요. 우리가 이 육신으로는, 이 몸으로는 이 대한민국의 통치의 영역을 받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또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복된 통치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의 삶에 오셔서 우리의 삶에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세상에 살아가면 어떨 때는 세상의 법보다 더 높은 하나님의 고결한 법을 따라서 정직하고 신용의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의 어떤 부정적인 환경이나 현실에 놓여 있더라도 우리는 십자가를 끌어안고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진 축복 안에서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면 우리 인생은 얼마든지 흑자 인생, 플러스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장사된 지 다시 부활하셨고 지금도 하나님의 보좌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이 세상에 환난을 당할지라도 얼마든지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로마서 팔 장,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에는 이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오셔서 가난하게 되신 것은 그 목적이 있는데 우리를 부유한 인생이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했어요. 이거 물질적인 축복만 말하는 건 아닙니다. 더 깊은 의미인데, 여러분 앞에서 마귀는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것을 빼앗고 적자 인생이 되게끔 해서 우리가 결국에는 무너져 망하는 것을 마귀가 원하는 것이라면, 예수님은 그 적자 인생을 우리가 하나님의 물된 동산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자원과 부와 은혜를 공급받아 살아가는 인생이 되도록 오셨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우리를 부유하게 하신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끌어안으면 우리는 지난날 풀리지 않는 그런 저주스러운 인생, 흑자 인생을 살았을지라도 이제부터는 적자 인생이 아니라 흑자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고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다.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자가로 변화된 자아상을 말하는 건데요. 이 십자가를 우리가 끌어안으면 우리는 과거의 부정적인 나의 사진을 치우고 새로운 자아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십자가를 의지하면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말이 그 말입니다.
이전에 나의 무능력하고 무력하고 사람들에게 손짓, 손가락질을 받은 것이 내 삶이었다면 나는 이제 과거의 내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지음받은 사람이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모든 일을 하나님과 함께 함으로써 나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무엇인지 해낼 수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자아상을 가진 인생이 탄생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골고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이뤄놓으신 축복의 효력을 우리는 기억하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분, 우리의 삶의 환경이 그 메마른 땅, 황무지, 그 척박한 땅이 아니라 모든 자원과 축복을 가진 하나님과 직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 삶 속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면서 우리는 이 세상에 거치는 환경이 우리에게 왔다 하더라도 굴복하지 않고 플러스적인 생각, 희망적인 생각을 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에는 어두운 면이 있듯이 밝은 면이 있습니다. 아무리 그늘진 곳이라도 햇볕이 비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우리에게 없는 것이나 어두운 것을 바라보지 않고 언제나 있는 것을 바라보고 밝은 것을 바라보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상황에 굉장히 시련과 역경 상황에 놓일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좋은 것뿐만 아니라 지금 시련과 역경의 상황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지금 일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언제든지 역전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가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의 삶인 것입니다. 어떤 사소한 고난에도 좌절합니다. 그 이유는 혼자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크리스찬일지라도 혼자서 그 일을 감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크리스찬은 혼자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때부터 그는 항상 그와 하나님이 함께 우리가 사는 삶이 크리스찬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상황, 똑같은 처지에서도 하나님 믿는 사람은, 십자가를 튼튼히 붙잡고 하는 사람은 플러스 사고를 하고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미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흑자 인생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효력을 믿는 우리들의 삶이 플러스의 인생이 될 것인가 마이너스의 인생이 될 것인가 하는 것은 우리의 환경이 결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의 환경이, 척박한 환경이, 장애물이 있는 환경이 우리의 삶을 마이너스나 플러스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크리스찬에게는, 우리에게는 믿지 않, 변치 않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든든히 붙잡고 언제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희망적으로 믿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운명을 이리 갔다가 활짝 여는 길로 열 수도 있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크리스찬의 삶은 환경이 우리의 삶을 압도하거나 우리 삶을 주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지만 실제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이 역사를 새롭게 창조하고 변화시켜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들에게는 분명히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나타나서 결국 그의 삶을 플러스 인생, 승리의 인생이 되게 하시는 것이 성경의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플러스 인생, 흑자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새로운 삶의 환경, 새로운 신분의 길이 열려져서 이제 흑자 인생을, 플러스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우리를 압도하려고 하는 시련과 어려움들, 그런 환경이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그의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에 그 삶을 역전시켜서 오히려 우리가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만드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희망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절대 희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훌륭한 믿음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언약 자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